안녕하세요, 아이초콜릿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 <clears throat> 여자, 여러분이 오래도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오늘 그것을 해볼 겁니다. 바로 그것은 무엇이냐면 미니어쳐 그릇 만들기입니다. 아우, 제가 정말 예전부터 그릇 만들기 영상을 찍겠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못 찍을 뻔했다가 이제 이 묵혀둔 점토를 드디어 찾고 만들게 되었다는. 이거 언제 나온 점토인지 아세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그 비밀작전 생일 케이크 만들기에서 하다가 묵혀둔 점토인데 이제 이거로 그릇을 만들자, 그릇을 만들겠다고 제가 했었죠. 그래서 이 묵혀둔 점토를 드디어 찾아내서 이제 만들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그냥 초보, 저, 정말 초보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굴려서, 굴려서 이렇게 해가지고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 납작하게 만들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미니어쳐 그릇이 탄생하는데요. 이대로 말리시면 돼요. 말리시면 되고 여기 밑에 중심 잡을 수 있게 이렇게 바닥까지 잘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고난이도는 이제 여기서 동글동글 해가지고 납작하게 한 다음에 펴요. 이 점토가 이게 조금 조그만 거라 음, 잘, 잘 모르겠어요. 이게 잘 될지. 너무 조금해서 잘 갈라지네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양 네 부분에 동서남북 잡듯이 꾹 눌러주셔가지고요. 중, 아랫부분에 중심을 잡고 조금 펴주시면 이렇게 이쁜 그릇 모양이 완성되고요. 그 다음에 접시는 그냥 이렇게 해서 딱 놔두시거나 아니면 여기 위에를 조금 이렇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펴주시거나 아니면은 뭐 여기다가 토핑을 목공틀로 짜가지고 고정해서 예쁘게 만드셔도 되고요. 뭐 바늘이나 그런 걸로 무늬 내셔도 되고요. 물감 같은 거 칠해서 더 데코 하셔도 좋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다 만들 수 있고요. 점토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그리고 어쨌든, 어쨌든 그릇을 사는 게 뭔가 좀 더 고급져 보이기는 한데 그릇만 잘 만들면 고급져 보, 고급져 보일 수 있어요. 이게 제가 여태까지 만든 수제 그릇들인데 제가 이걸 다 보여드릴게요. 내친 김에. 자, 일단 제 수제 그릇들을 모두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자, 여기 이게 뭐 제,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수제 그릇들이에요. 이거 다 천사점토로, 전부 다 천사점토로 천점으로 만든 거고요. 이거는, 음, 제가 일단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이거는, 이거는 그냥 막, 막 만든 거. 막 만든 건데도 뭔가 좀 멋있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우동 그릇 같은 걸로 좀 쓸만한 깊은 그릇이에요. 네, 색깔이 정말 다양하죠. 그리고 이거는 좀 넓어요. 넓어서 큰 미니어처 만들 때 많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접시. 이렇게 빗살 무늬를 또 냈어요, 제가. 그리고 이것도 막 만든 그릇. 그리고 이거는 스시 같은 거 담을 길쭉한 그릇이고요. 이거는 제가 토핑을 올려서 예쁘게 데코한 특별 그릇입니다. 자, 여기까지 제 그릇 소개랑 그릇 만들기 마쳤고요. 다음에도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